아, 이거 진짜 아프다.
그댄 내 사랑
속 쓰린 건 괜찮아요?
아까 누가 그랬다며요. 사랑은 상대가 필요한 걸 채워주는 거라고. 지금 내가 필요한 건 딱 하나뿐이에요. 아줌마가 웃어주는 거. 웃어봐요. 속상해하지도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그냥 예전처럼요.
그댄 내 하나뿐인 사랑, 그댄 나의 마지막 사랑, 그댄 날 꿈을 꾸게 하는 단 한 사람.
믿어요. 약속했잖아요. 절대로 흔들리는 일 없을 거라고. 무조건 날 믿어요. 그럼 돼요.
You are my angel. 그 무엇보다 더 커다란 사랑 너에게 줄게. 내 모든 사랑 나 약속할게. 나 변치 않을게. 매일 네 곁에서 널 안아줄게. 널 사랑해 눈물이 나. 널 그리면 행복한 나. 그댄 내 하나뿐인 사랑, 그댄 나의 마지막 사랑, 그댄 날 꿈을 꾸게 하는 단 한 사람. You are my angel. 이젠 너 없이는 안 돼. 이런 내 맘 받아준다면 매일 웃게 해줄게. You are my angel.
하여간 전화 태평이셔. 형! 형!
응? 응? 왜? 밥 먹어? 지우야, 일어나. 밥 먹자. 어이짜.
제발 정신 좀 차려. 엄마가 누나한테 독하게 하는 거 못 봤어? 맨날 이렇게 방바닥만 벅벅 긁으면 절대 엄마 돈 안 풀어.
됐어 임마. 그렇다고 어떻게 하루아침에 철이 나냐? 난 엄마가 사업자금 밀어주기 전까진 절대로 항복 못해.
누가 진짜로 철나래? 철든 척하면 엄마가 감동해서 돈 줄 거 아니야. 그냥 나 죽었어 하고 나처럼 카페 알바라도 뛰라고.
너나 잘하세요. 난 이렇게 지우랑 자는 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. 지우야, 우리 다 푹 자자. 자, 일로 와.
안 졸려요.
에이, 너 요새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더 자야 돼. 일로 와. 그래야지 키 커.
아, 싫어.
에이, 선생님 막 키 크잖아. 많이 자서.
정말요?
그럼, 일로 와.
아빠, 보고 싶었어요.
아, 자식. 아, 공연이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마음 심란하게 하네. 신밥통 너 말고 우리 지우. 아이, 자식 볼수록 잘생겼어. 다행히 지 엄마 하나도 안 닮고 <laughs> 나만 쏙 빼닮았어.
대표님,
왜?
뭘 그렇게 흐뭇하게 봐요?
아니.
뭐예요?